너에게 물들어.
Yo, what's up boys? 우리는 what's up boys. 여기 필리핀 왔어. 왜 왔어? 구독 보고 있다면 구독, 좋아요, 공유하기, 댓글 달아줘. 뺨. 소개, introduces. 우리 위치.
네.
Yo, 우린 왜 왔어?
우리 필리핀에 왔습니다.
소개.
쇼챔피언 형섭 우영이 필리핀에 나타났다.
Yeah.
이제 긴장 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무대를 부시러 왔습니다.
야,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. 와, 뒤집어 놓으셨다.
네. 필리핀 처음 왔는데 많이 기대가 돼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맞아요. 저도 네, 기대가 굉장히 되고요.
네.
또 되게 좋아요. 여기 지금 맛있는 것도 되게 많고요.
네. 맞아요.
무대가 장난이 아니다 진짜.
진짜 빨리 무대에 서고 싶습니다. 빨리 보고 싶어요.
네, 맞아요. 지금 좀 시간 남았잖아. 2시간 반 정도 남았잖아요.
네.
네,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어요. 빨리 무대에 올라가고 싶어요, 전 지금.
맞아요. 무대 올라가서 팬분들 만나고 이렇게 인사하고 노래하고 무대 이렇게 퍼포먼스 쫙 하고 그러면 딱이죠.
네. 야, 진짜 완전 멋있겠다. 저희 필리핀어까지 몇 개 이렇게 배웠잖아요.
그쵸, 그쵸.
일단 Mahal kita.
Salamat po, magandang.
<laughs> Magandang gabi, 이건 저녁 인사.
맞아요. 아, 앞으로 무대 정말 기대되고 빨리 보고 싶습니다.
네. 네.
그러면 저희 형섭 우영은 들어가서 준비하고 있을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Yo, what's up boys? 여기는 필리핀. 보고 있다면 구독, 좋아요, 공유하기 눌러줘. 그럼 우린 무대하러 갈게. 뺨. Yo, yo, yo. 여기는 뚠 뚠 뚜둔 뚠 뚠 뚜둔 뚜둔 뚠 뚠 뚜둔 뚠. 어떠한 위기 상황도 포인트로 받아치는 나는 프로 안형섭. 1도 없어 예전의 느낌 감정 다 1도 없어. 어. 오늘 계속 고양이 소리가 들리네요.